아, 아. 네. 안녕하세요. 바라임을 사랑으로 채우는 낭만의 정원사 카인즈 송유택입니다. 오늘도 바라임에 아, 박수 쳐주세요. 예. <laughs> 네, 오늘도 바라임에 찾아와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 뮤지컬 베르테르 이십 주년 공연이요, 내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오늘 무대를 마지막으로 조금 더 일찍 바라임을 떠나게 되는 배우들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때마침 이 앞줄에 있는 우리 다섯 명이 오늘 이제 바라임을 조금 더 일찍 떠나는데요. 저부터 순서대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이러, 이 순서대로 소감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순서예요. 네. <laughs> 어, 제가 만약에 그 해바라기 한 송이라면 어, 베르테르라는 작품은 저에게 태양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태양을 받아서 무럭무럭 자라났거든요. 네, 여러분. <laughs> 작품 하나만 믿고 정말 잘 발전시키게 시킬 수 있게 좀 만들어주신, 정말 편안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창작진 선생님들과 그리고 감독님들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온 마음 다해서 베르테르 참여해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배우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온 마음 다해서 베르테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요 마음속 해바라기를 무럭무럭 자라게 해서 제 해바라기가 성층권을 뚫고 우주까지 다 닿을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부터 제가 한 명 한 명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그때 이제 소감을 말씀드리면 되는데요. 좀 수식어를 제가 좀 여러분들께서 오글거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공연과 어울리게 제가 잘 만들어 왔으니까 박수 잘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옆에 분이죠. 발길이 아니라 눈길을 뗄 수 없는 눈빛의 소유자 우리 연석 베르테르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르테르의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너무 마지막 공연을 하고 나니까 감격스럽고 이렇게 또 아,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 공연을 첫 공연을 못했어요. 원래 예정된 일정으로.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많이 애써주셨던 많은 스태프분들과 저희 씨제이 뮤지컬 관계자분들을 비롯한 우리 모든 창작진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어, 성황리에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뭐 스태프분들 뭐 다 말씀하셨으니까 저 뭐 우리 그 저랑 계속 캐릭터 그리고 우리 작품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생해 주셨던 우리 조강화 연출님 이 자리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여기 앞에 모든 일정을 다 어, 지휘하시고 연주해 주신 우리 구소영 감독님, 특히나 제가 너무 부족한 어, 실력을 갖고 이곳에 왔는데 저를 이곳에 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오케스트라 분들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일주일에 한 뭐 세 번 정도, 네, 많아야 그 정도 공연을 했었는데, 어, 우리 그 뒤에 있는 우리 모든 배우들 매일 했던 우리 올케스트 했었던 우리 앙상블 배우들 진짜 하나하나 다 이름 부르면서 다 고맙다고 하고 싶어요. 괜찮을까요? 네. 도현이, 혜원이, 준범이, 지훈이, 강호, 우리 다, 다영이, 정희, 장원이, 우리 수아, 강희영, 우리 정희, 기현이, 수, 수아, 그 다음에 우리 미소, 그리고 대식이, 또 어디니, 지훈이, 민영이까지. 어, 성우 어디 있었어? 성우, 민영이까지 너무 정말 박수 쳐주고 싶어요. 너무 고마워요. 네. 그리고 저보다 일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공연을 같이 해줬던 나래 누나, 상현이 형한테 너무나 고맙고 많이 배웠어요. 진짜 고맙고 우리 유택이도 같이 함께 울면서 너무 고맙고 또 우리 드라마 일정 하면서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신 우리 롯데 우리 예원이 너무 고마워요. 네, 제가 말이 너무 길었죠? 네, 우리 여기 자리해주신 팬분들 뿐만 아니라 정말 코로나를 뚫고 저희 극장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마음 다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은요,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우리들의 롯데, 우리 김예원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견딜 수 없죠?
나의 롯데니까요. <laughs>
아, 여러분, 롯데 역할로 인사를 드렸던 김예원입니다.
음, 저희가 어, 편지를 받았었어요. 그 우체통에 음, 저희 배우들한테 이제 관객분들이 편지를 보낼 수 있도록 온라인 편지를 받았었는데요. 그 편지 중에 어, 어떤 관객분께서 어, 두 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에 음, 롤러코스터를, 큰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은 기분이고, 네, 그런 마음을 느꼈고 너무너무 좋았다고 말씀을 해주신 그 편지를 받았었는데, 정말 연기를 하면서도 어, 두 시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에 아주 커다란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기분으로 이렇게 롯데로서 살았고요. 그, 그곳에 함께 탑승해주신 함께 울고 웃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어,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저를 롯데로서 어, 살게 해주신 모든 관계자분들, 그리고 어, 조강화 연출님, 그리고 소영 언니, 그리고 우리 앙상블들, <laughs> 우리 친구들과 너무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laughs> 어, 너무 옆에 계신 상현 오빠, 나래 언니, 그리고 유택이, 네, 둘 다 이제 병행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오빠도 너무 고생 많았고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베르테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네. 다음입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죠. 네. 강산이 변하는 동안 절대 변하지 않았던 십 년 동안 베르테르에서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맡았던 알베르트, 우리 이상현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뮤지컬계의 시조새 알베르트 이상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어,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아직 공연이 끝이 나지 않았지만 하루 남았지만 어, 정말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올 수 있었습니다. 이 감사라는 단어로 어떻게 감사의 뜻을 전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어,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어, 베르테르는 올드한 작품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과거가 있어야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어야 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베르테르가 올해 이십 주년이지만 삼십 주년, 사십 주년 계속 롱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짐작하셨겠지만 저희 순서가 장기 근속사들이 제일 끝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제가 물리적인 시간은 회차는 제가 연석 형보단 많은데 제가 물리적으로 무대 위에 있는 시간이 좀 적었기 때문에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렸고요. 네, 이제 앞서서 시조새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분께서는 살아있는 화석, 네, 그리고 뮤지컬 베르테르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현재 진행형입니다. 수식어 정말 많죠? 네, 베르테르가 처음으로 이 세상에 한국에서 공연되면서 그 첫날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참여해주신 오르카 최나래 배우님입니다.
이렇게 부담스럽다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감사하게도 이십 년째 오르카 역할을 하고 있는 최나래라고 합니다. 아이고. 정말, 음, 이십 년이 될 거라고 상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거라고도 잘 생각을 못했고, 아, 다시 오르카를 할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잘 못했고, 아무튼 참 이번 베르테르는 저에게 되게 뭔가 남다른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전우애를 다진 우리 모든 배우 분들과 그리고 너무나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분들, 전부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많은, 음, 베르테르를 여러 번 하면서 많은 배우들을 제가 떠나보냈다고 해야 되나요? 저는 있는데 뭔가 떠나가는 느낌에서 되게 많이 외로웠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어, 함께 힘들어했던 작품인 것 같아서, 음, 많이 애틋하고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렇게 헤어지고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다섯 명이 먼저 인사를 드리지만요. 내일은 정말 여기 오시지, 오시지 않은 분들과 오시지 않은 배우님들과 그리고 여기 원캐스팅으로 이렇게 참여해주신 모든 바라임 사람들이 정말로 관객분들과 다음을 기약하는 날입니다. 내일까지 지금처럼 따뜻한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베르테르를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언제나 그 자리에서 해바라기처럼 함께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면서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